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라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하실 때 걸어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주님께로 돌아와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 어부들, 어, 시몬 베드로, 안드레, 에, 이들이 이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고 이제 너희들은 나를 따라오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을 닮아 승리의 삶을 살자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닮는 것은요, 영과 혼과 육의 조화로운 그런 닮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실 때 뭐 낙타를 타고 다니시거나 또 뭐 말을 타고 다니시거나 마차를 타고 다니시지 않고 걸어 다니셨습니다. 걸을 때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수님 많이 걸으셨는데요. 뭐 평생을 다 걸으, 걸으시면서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렇습니다. 걸을 때 마음이 기쁘고 또 삶이 기쁘고 또 육체가 건강해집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많이 걸으면 혈액순환도 잘 되고 온몸이 다 활성화돼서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예, 많이 걸어야 당뇨병이 사라지고 또 고혈압도 사라지고 모든 육체의 질병도 사라지며 마음에 그 기쁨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육체가 건강해야 마음도 기쁘고 또 경치를 보면서 마음의 즐거움을 누리기도 하고, 그리고 육체와 마음이 즐겁고 행복할 때 영도 또한 즐거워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이 땅에서 뭐 많이 드시지 못하고 많이 걸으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셨기 때문에 많이 드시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적당히 음식을 먹음으로써 건강관리를 하셨다고 볼 수 있고 또 제자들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포식하지 말고 예, 기름진 음식 많이 먹지 말고 적당히 식단 관리를 해서 건강을 유지하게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육체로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닮아 우리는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새벽부터 일어나셔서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낮에 사역하시고 또 저녁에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매일매일의 삶이, 삶이었습니다. 언제든지 복음을 증거하신 다음에는 기도하셨고, 또 기도하신 다음에는 또 아침에 일어나 새벽 기도하시고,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고 낮에 일하고 또 저녁에 기도하고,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형통하겠습니까? 얼마나 좋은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좀 힘들더라도 이 기도는요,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십니다. 반드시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새 힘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세상에서 담대하게 승리의 삶을 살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의 상처를 치료하셨습니다. 상한 심령은 또, 어, 이 또 괴로워하는 자, 슬퍼하는 자, 낙담하는 자를 찾아서 그들을 위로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시며 또 이 땅에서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그 어떤 마음의 상처, 사람에게서 위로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 온전히 기도하고 여러분의 상처를 치료 안 받고 예수님의 품에 안겨 여러분이 다시 재기하고 또 일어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건 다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이 역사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예수의 위로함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악한 마귀 세력을 몰아냄으로 우리가 승리해 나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모든 귀신들을 내쫓고 병을 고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마귀는요, 이 땅의 죄인들을 찾아 귀신을 집어넣고 그 영과 혼과 육, 마음, 환경을 다 저주 가운데로 몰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마귀가, 마귀의 그 이 무기는 귀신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니까 마귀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무기가 없어진, 무기가 사라진 거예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므로 마귀를 일을 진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귀신을 쫓아내어 마귀 일을 진멸하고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참된 기쁨과 소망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귀신을 쫓는 것은 마귀의 급소를 찌르는 것과 같습니다. 마귀의 모든 에, 이 무장을 에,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귀신을 쫓아내므로 모든 질병을 치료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을 고치시고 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했는데 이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권능을 받고 귀신을 내어쫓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귀신이 들어오면 우리에게 모든 질병을 줍니다. 암으로 죽었던 귀신이 들어오면 우리에게 암으로 암이 걸리게 만들고, 또 벙어리 귀신이 들어오면 벙어리 되게 만들고, 소경된 귀신이 들어오면 소경을 되게 만들고, 앉은뱅이 된 귀신이 들어오면 앉은뱅이 되게 만듭니다. 그런데 그 소경 귀신, 앉은뱅이 귀신, 또 뭐 허리 아프게 하는 귀신, 자살한 귀신, 우울증 귀신을 내쫓음으로써 그 모든 소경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 일어나고 또 귀머거리가 말을 하고 암이 떠나가고 모든 질병이 치료 안 받습니다. 예수께서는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를 치료하게 주시는 것입니다. 병원은 우리 이 결과적인 치료만 합니다. 원인 행위 치료를 못해요. 병원은 어디만 치료해요? 아픈 환자를 치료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아예 병이 걸리지 않도록 처음부터 예, 다 예방하고 또 과정에서 치료하시고 결과적으로 치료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벽에 날마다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새벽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수많은 악한 더러운 귀신의 역사들을 우리가 막아나갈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낮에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의 역사가 틈탔을지라도 저녁에 기도함으로 다 몰아냄으로 우리가 깨끗함으로 편안한 잠을 자고 또 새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하고, 그러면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매일 아침 일어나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피로써 말미암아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마음이 우울합니까? 마음이 슬픕니까? 뭐가 안 돼서 막힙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내가 나사렛 예수의 피로써 말미암아 떠나갈지어다. 우리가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고 방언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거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다음에 예수의 피로써 말미암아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명령하면 악한 마귀 세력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 차서 우리의 삶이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날마다 샘솟는 기쁨이 넘치는 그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함으로 승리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악한 마귀가 늘 저주와 가난과 슬픔을 우리 가운데 가져다 주지만 우리는 담대히 악한 마귀 세력을 몰아내고 나면 요한 삼서 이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로라 라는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영혼이 잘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니 성령으로 충만해집니다. 여러분, 범사에 직장과 가정과 사업장과 환경과 사회와 문화가 하나님의 은혜로 잘되고 형통합니다. 여러분, 또 육체의 건강을 치료해줍니다. 귀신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우리 세포, 신경, 마디, 마귀, 마디마디를 다 장악하고 우리 생각을 장악해서 우리를 미치게 만들고 우리를 화나게 만들고 우리를 혈기 부리게 만들고 우리의 질병을 만들어 더욱 고난과 고통을 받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우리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늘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닮은 삶, 열심히 걸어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성령으로 은혜로 능력으로 충만하기 위해서 새벽과 저녁에 낮에 날마다 기도하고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을 내쫓아 모든 어둠과 사망의 세력을 몰아내므로 우리가 참된 자유와 행복, 기쁨, 사랑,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누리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며 영원한 천국에 가서 영원한 상급을 받는 그러한 자가 되기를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뜻대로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으로 승리의 삶을 사는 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